안녕하세요. 삼신부동산티비 김소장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삼랑진읍 송지리 파인밸리 아파트입니다. 총 십 층 중 칠 층이며 분양면적 삼십오 평형에 남향의 전망이 나오는 집입니다. 방 세 개, 욕실 두 개, 거실, 주방, 베란다가 있는 구조입니다. 난방은 엘피지이고 가스렌지 사용합니다. 주방 뒤 베란다는 보조 주방 겸 보일러실이 있습니다. 안방입니다. 부부 욕실이 있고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. 작은 방입니다. 이 방 역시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. 남향으로 창이 나 있는 작은 방이고 붙박이장과 베란다가 있습니다. 삼랑진역 다섯 분거리 초, 중, 고 오 분거리 이내에 있으며 조용하고 전망 좋은 아파트입니다. 안방 앞 베란다입니다. 우리 집은 앞, 뒤 베란다가 있어 실용성이 좋은 구조입니다.